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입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찬양하여 즐거이 부르자. 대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 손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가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서 무릎을 꿇자. 대저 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이르시기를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 마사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며 나를 탐지하고 나의 행사를 보았도다. 내가 사십 년을 그 세대로 인하여 근심하여 이르기를 저희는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도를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저희는 내 안식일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네. 오늘 읽은 시편은 이제 우리가 뭐 너무나도 이 시편도 잘 아는 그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가스펠송으로도 많이 나왔었고요. 뭐 일 절, 이 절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유명한 그런 시구로서 우리에게 이제 익히 익숙한 그런 구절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일 절, 이 절을 보면서 이 시가 과연 어떤 배경에서 이제 낭송이 됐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이런 요청이 있죠. 오라, 우리가 주께 노래하자, 이렇게 이제 요청이 있습니다. 이 절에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자, 뭐 이렇게 이제 요청하는 이런 이제 문구를 통해서 볼 때 이 시가 아마도 그 어떤 중요한 제의적인 상황에, 그러니까 어떤 신년 절기라든지 뭐 또 구약의 뭐 삼 대 절기라든지 그 절기 축제와 관계돼서 어, 백성들이 한결같이 나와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런 부분들을 상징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기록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와 같은 초청 앞에서 이제 두 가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게 되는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시고 우리를 어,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신 언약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해야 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찬송하고 즐거워하는 것만으로 언약은 성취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진실된 내면을 온전히 회복할 때, 내면의 체계를 갖출 때 비로소 이와 같은 언약은 우리들에게 유효하게 은혜로서 역사하게 될 것이며, 만약 광야의 므리바에서 이전의 조상들이 불순종한 것처럼 만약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이 언약은 그 언약으로서의 어떤 효력은 전혀 우리들에게 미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경고의 음성이 지금 여기 이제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이거 시편이긴 하지만 굉장히 균형 잡힌 어떤 신앙적 교훈을 할 수 있는 본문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신앙에는 거룩한 감정이 있죠. 신앙 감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내면에 나는 기뻐합니다, 존경합니다, 섬깁니다, 충성합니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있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 내면의 감정이 거기에 부합하지 못한다면 그건 진실한 고백이 아니듯이 분명한 어떤 언약에 대한 이해를 더불어서 가지고 되는 어떤 중요한 감정들이 있는데 오늘 그것이 이제 전반부에 이제 등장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건강한 신앙을 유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기쁩니다. 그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부부간에, 뭐 형제 자매간에, 뭐 부자지간에, 모자지간에, 뭐 교우들간에 우리가 서로 건강한 어, 관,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우리는 어, 그 어떤 조건 이전에 에, 그 사람의 존재가 기뻐요. 관계 맺고 있는 삶이 행복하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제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감정에서 그치는 것이 과연 그럼 온전한 거냐? 오늘 시편에 보면 굉장히 그 내면의 체계가 결국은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게 돼 있다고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언약에 충성하는 사람이 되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분명한 필요가 이제 있지요. 어, 그런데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이와 같은 이제 두 가지의 진실된 고백이 합의가 될 때, 합치가 될 때 그 사람은 정말 참다운 자녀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데, 오늘 이 점에서 오늘 우리들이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합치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건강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전반부에서 근데 이제 전반부에 보면은 일 절, 이 절에서 이제 그렇게 요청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요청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이 굉장히 독특하게 <clears throat> 삼 절부터 이제 나옵니다. 그 오 절까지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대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가 그의 것이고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에 지으셨도다. 그렇기 때문에 경배하고 무릎을 꿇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게 뭐 대단한 거냐, 당연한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구약적 배경에서 일반 어, 모든 이방신들은 그 근원이 신 자체라기보다는 자연과 삼라 만물의 변화와 어떤 생명력 그거 자체를 숭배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짐승도 섬기고 계절의 주기를 따라서 운명을 맡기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이 있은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이제 구약의 백성들은 당대 모든 이방들이 그런 방식으로 자연을 섬기고 짐승을 섬기고 자연의 주기를 따라서 어 마치 어떤 내재된 신이 자신들의 삶을 통제하는 것처럼 여겨가지고 그것을 따라서 제사를 지내고 그 제사 앞에서 하늘의 지성을 드리는 뭐 이와 같은 태도를 가지고 있을 때 No, 거부한 겁니다. 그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신 위에 크신 왕, 유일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 뭐자 뭐 비유적 표현이죠. 뭐 세상의 모든 신들이 다 있는데 그 중에 최고라 라는 뜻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신들은 다 거짓된 것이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참되신 왕이시고 신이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 사 절에 땅의 깊은 곳도 산들의 지극히 높은 곳도 바다도 육지도 다 피조물에 불과한 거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지으셨기 때문에 오늘 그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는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고 섬기는 이유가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들도 오늘날 우리가 뭐 자연을 섬기진 않아요. 근데 고대 인류가 자연을 섬긴 이유가 뭔가요? 그것은 자연의 순환의 주기에 따라서 농사가 주관이 되고 그 자연의 순환의 주기가 정확하고 또 시를 따라 때를 따라 비가 내리고 때를 따라 기온이 올라가서 사실은 어떤 다산이라고 그러죠. 많은 어떤 소출이 생기고 또 우리의 가정에 그로 인해서 많은 자녀들을 생산하고 번영을 기구, 구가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자연도 섬기고 계절의 주기를 따라 그 운명에 자신을 맡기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오늘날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물질적 풍요를 위해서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다양한 술수들을 쓰고 하나님 배신하고 딴짓하고 하잖아요. 여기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상숭배가 뭐예요? 여러분, 우상숭배를 뭐 하고 싶어 합니까? 자신의 안전을 담보하고 번영을 구가하기 위해서 섬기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구약에 나오는 이방 제의들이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경제 시스템 안에 그대로 녹아져 있고 그 안에서 우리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은 어, 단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내 운명과 삶을 맡긴 존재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것으로 이해해야만 이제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즐겁게 노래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런 표현들로 모든 예배 요소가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왜 그렇게 하는지가 분명할 때 내 내면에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분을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 결국 경건의 첫 발걸음이 시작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어쨌든 이 구약의 어떤 이 제사, 오늘 여기 지금 신년축제라는 특별한 제사라든지 절기에서 이 찬양이 낭송이 되고 이것이 고백되었던 이유는 그만큼 단지 어떤 형식적인, 외면적인, 그리고 감정적인 신앙 고백에서 그치는 것을 신앙이라고 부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내면의 진실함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거룩함에는 외면적 기쁨과 감사, 감정적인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에 순종하고 계명을 지킬 준비가 됐을 때 결국은 그것은 온전하다 여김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반부에 가가지고 지금 육 절부터 이하에 보면은 이제 굉장히 더 노골적인 얘기가 나오죠. 이와 같이 고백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다시 한번 부릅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러면서 칠 절에 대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의 양이라. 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규정해요. 목자와 양으로. 그러면서 오늘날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이 옳다. 음성 듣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로서는 다소 치욕적인 역사를 지금 거론합니다. 뭐예요? 광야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결국 하나님을 근심하게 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다 광야에서 멸절하게 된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음, 그들이 결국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는 새로운 순종의 부르심 앞에 지금 결단해야 될 그런 위치에 서 있다. 어, 너희들도 광야 백성과 다르지가 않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와 안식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상황으로 갈 건지, 아니면 광야 백성처럼 그들이 미혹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 길로 갈 것인지의 가름길에 너희들은 서 있기 때문에 과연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다 하는 것도, 아까 찬양한다 하는 것도 내면의 진실함이 담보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듯이 하나님을 만난다 하는 것은 더 무서운 일이라서 우리가 순종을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즐겨이 청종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거차, 거, 거대한 비극에 소용돌이로 빠지게 되는 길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신앙은 사실 어떤 점에서는 굉장히 그 고차원적인 갈등 구조 속에 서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정말로 진실된 내면 세계를 가지고 내면의 체계를 가지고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내 욕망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왔다가 결국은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서 빗나간 인생을 삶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안식에서 떨어져 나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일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이다. 오늘 그렇게 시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실 할 수 있는 얘기는 뭐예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해도 그 입으로 즐거워한다고 외쳐도 실상 즐겨 순종하지 않으면, 음성 청종하기를 원치 않으면 그것은 가까이 있으나 마나다, 멀리 떨어지는 것과 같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월요일인데요. 우리들이 어떤 절차적이고 제의적인 신앙 안에서 우리의 의무를 다했으므로 나는 평안하다, 이렇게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진실함으로 하나님 바라보시게 되길 바라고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만큼 즐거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시는 이 거룩한 안식과 평화를 온전히 소유함으로 정말로 우리의 삶이 평탄케 되는 귀한 은혜가 우리 교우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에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그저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는 것으로 그저 만족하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진실되게 사랑할 뿐 아니라 말씀의 체계가 내 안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즐겨 순종함으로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참백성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에도 주님 늘 함께 하셔서 우리가 진실함으로 주님 바라볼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선하신 역사 체험하는 귀한 은총의 시간들 우리 가운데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제 주일 이어서 이제 한 주간의 첫날 우리가 시작하게 되는데요. 늘 건강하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